자, 우리 그동안 수업 내용 전체를 한번 요약을 해볼게. 우리는 모두 뭐 하고 싶다? 행복하고 싶다. 그게 바로 우리 삶의 유일한 목적인 것 같아. 그래, 우리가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뭐 소유, 꿈, 사랑을 쫓지만은 결국 그 목적은 뭐냐? 행복. 여기로 다 몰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뭘 갖고 싶기도 하고 어떤 꿈을 이루고 싶기도 하고 누군가 사랑하고 싶고, 근데 그 이유를 왜, 왜, 왜 하고 파고들었을 때 결국에 나오는 단어는 행복 하나인 것 같아. 맞아, 우리는 진짜 진짜 행복하고 싶어. 내가 아무리 꿈을 다 이루어도 행복하지 않다면 무슨 소용이야. 결국 우리는 행복 하나를 바라는 존재들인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모종의 행복을 분명히 만들 수 있어. 그런데 문제는 뭐야? 이 행복이 파도에 굉장히 너무 쉽게 쓸려 나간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달성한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본다라고 얘기했어. 자, 그렇다면 우리의 행복은 이 성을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파도의 정체를 파악하고 이 파도를 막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파도의 정체를 함께 알아보자라고 얘기했어. 그리고 우리는 그동안의 수업을 통해서 이 두 개의 파도의 정체를 드디어 알게 되었지. 첫 번째 파도는 악함, 그리고 두 번째 파도는 죽음이었어. 이 두 가지의 파도 때문에 사람이 쌓아놓은 행복이 굉장히 무의미하게 사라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얘기했지. 정말 진짜로 만만치 않은 두 개의 파도야. 우리 삶이 여기 앞에서 굉장히 쉽게 쓸려가는 걸 너무너무 많이 보게 돼. 그러니까 이 악함부터 놓고 얘기해보자면은 세상에는 악함이 정말 정말 많고 나랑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사이에서 살아가야 돼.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가는 거지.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볼게. 환경 문제도 사실 어찌 보면은 인간의 악함들이 모여서 만든 거지. 자, 그래서 지금 환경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볼까? 자, 지구의 기온이 지금보다 1도가 더 올라가잖아. 그러면 전 세계에 폭염과 폭우와 홍수가 끊이질 않는데. 자, 그 다음에 1.6도가 올라가면은 지구 생명체의 18%가 멸종을 하는데 여기엔 사람도 포함이 되어 있겠지. 자, 그 다음에 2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전체 지구의 식량 생산량의 25%가 감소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농작물이 잘 자라지 못한다는 얘기겠지. 자, 그러면은 아, 밥 먹는 거 25% 줄이면 되겠네. 그런 문제가 아니지. 식량이 부족한 국가에서는 그때부터는 정말로 굶는 사람이 나올 거고 그것 때문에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도 벌어질 거야. 그러니까 뭐 전쟁이 지금처럼 종교 때문에 아니면 뭐 이념 차이 때문에 벌어지는 게 아니라 진짜 밥 때문에 전 세계가 전쟁하는 일이 벌어질 거야. 자, 근데 문제는, 자, 근데 2도를 찍는 순간부터 사실상의 헬 게이트인 게 뭐냐면은 2도를 찍으면서 극지방의 온도가 내려가면서 눈 밑에, 얼음 밑에 숨어져 있던 메탄가스가 바깥으로 올라오게 돼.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폭우가 발생하면서 산불이 자주 일어나게 되거든. 그러면 그 산불에서 나오는 메탄가스가 또 지구를 덮게 돼. 그러면 이 메탄가스 역할은 뭐냐? 지구를 더 덥게. 그리고 2도가 되면 또 하나 문제가 생기는 게 빙하가 녹기 시작하거든. 그러니까 빙하의 역할 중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얼음 보면은 반짝반짝거리잖아. 반짝거리는 이유는 얘네가 빛을 반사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빙하는 그동안 태양이 오면은 그 태양의 열을 반사하는 역할을 했거든. 근데 빙하가 사라졌네? 그러면서 태양열이 반사가 안 되고 그대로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서 지구의 온도가 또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2도를 찍고 나서부터는 지구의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야. 엄청 상승하는 거지. 자, 그래서 지구의 온도가 2.2도가 오르면은 지구 생명체의 24%가 멸종을 하고 2.9도가 되면 35%. 자, 그 다음에 3.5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해수면이 7m가 올라가. 자, 가끔 이 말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바닷가 놀러 가면은 와 이렇게 파도 밀려오잖아. 그 파도가 나한테 7m로 더 온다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는 수평적인 개념인 거잖아. 그러니까 육지상에서 저기 있던 바다가 7m 가까워진다. 근데 그 뜻이 아니야. 이건 수평이 아니라 수직이야. 7m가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야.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도시 대부분은 물에 잠긴다는 얘기야. 쉽게 말해서 한강에 7m가 올라간다 생각을 해보자고. 7m가. 대부분의 도로가 물에 잠기겠지. 6도를 찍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지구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다 멸종을 해. 자, 그럼 지금은 어디까지 왔느냐? 지금은 0.85도까지 높아졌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폭우, 폭염, 홍수 이 일들 중에 일부가 이미 일어나고 있지. 2018년 서울의 여름 온도가 41도까지 올라갔어. 역사적으로 한 번도 도달한 적 없는 온도였어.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아직까지 딱히 보이지가 않아. 우리는 지금 그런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거야. 사람들의 악함과 악함이 몰려서 굉장히 실제적인 문제를 만들어낸 세상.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온실가스 감축합시다, 감축합시다. 기업과 국가가 얘기를 안 들어. 너 하면 할게. 일단 난 돈 더 벌고. 어차피 나 지구에 있는 동안은 별 문제 없음. 지금 노년인 사람들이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 거겠지. 혹은 환경 문제가 잘 안 와닿니? 자, 그러면은 당장 오늘의 뉴스를 볼까? 세상의 악함은 이렇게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어. 타인의 악함 때문에 하루아침에 내가 죽을지도 모르는 일이야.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언제 이런 피해를 당할지 몰라. 아, 진짜 예를 들어서 노을이랑 새벽이가 당장 내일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는 거야. 때로는 이런 나쁜 놈들이 한둘이 아니라 하나의 기업일 때도 있어. 이 사건 뭐야? 가습기 살균제. 그러니까 가습기 살균제에다가 넣지 말아야 될 액체를 넣어가지고 그걸 마신 사람들이 사망한 사건이야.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이때 우리 가습기 살까 말까 고민하던 때였어. 만약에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이때 저 약품을 넣었다라고 한다면은 정말로 나나 내 가족이 죽었을 수도 있겠지. 아니면 평생 동안 장애를 달고 살거나. 혹은 이 악한 사람들이 우리의 성을 위협하기도 해. 정말 소중히 간직하고 싶고 내 동의하에서만 사용하고 싶은 내 몸인데 악한 놈들이 내 몸을 함부로 다루고 싶어 한단 말이야. 혹은 이런 내 안전과 생명, 성뿐만이 아니라 내 경제까지도 위협하려고 해. 그리고 그것 때문에 당하는 고통이 극심한 사람들 굉장히 많이 있어. 자, 그런데 우리를 위협하는 타인의 악함만 위험해? 아니야. 우리 안에 있는 정말 악함도 굉장히 두렵고 떨려. 이것 때문에 내 삶이 망치지 않을까? 오히려 자기 악함 때문에 삶이 망쳐진 사람들 보면 정말로 나락까지 떨어지지. 예를 들면은 성 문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배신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새로운 사람들 만나면 설레고 떨린단 말이야. 혹은 정말 그런 성욕이 올라올 때가 있단 말이야. 난 정말 죽을 때까지 이 성욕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까? 혹은 내가 정말 순간적인 분노를 잘 다스릴 수 있을까? 뉴스를 보다 보면은 순간적인 화를 못 참아서 손을 뻗었다가 그게 큰일로 벌어지는 경우도 많이 보게 돼. 내가 그 중에 하나가 되진 않을까? 혹은 어떤 악함은 내 욕심을 자극하기도 해. 내 앞에 먹을 걸 놓으면서 자 어때, 이거 갖고 싶지 갖고 싶지 한단 말이야. 우리가 수업 때 보았던 LH 사태처럼 나는 과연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을까? 이 악함 한 번만 저지른다면 저걸 가질 수 있어 라고 했을 때 정말 내가 그걸 다 참을 수 있을까? 그 다음에 누구나 그렇듯 내 안에도 이중성이 있어. 누가 싫은 마음, 누가 미운 마음, 아니면 정말 그 누구한테도 공개하기 싫어서 꼭꼭 감춘 마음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내 안에 감춰놓은 내 악함이 갑자기 폭로되거나 누군가가 눈치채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그럴 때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떠나가진 않을까? 그 다음에 내가 힘을 가졌을 때, 지금이야 내가 힘이 없으니까 내 악함을 발휘하지 못하지만 내가 힘을 갖고 내가 맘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생겼을 때 내가 그들한테 악함을 발휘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때 보았듯이 투명 인간이 된다라는 상상, 그 힘을 가지는 상상만 해도 내가 악한 일을 하고 싶어 하는데 그 힘을 실제로 가졌을 때 내가 그 힘을 이용해서 나쁜 짓을 하진 않을까? 그랬다가 그게 폭로되어서 삶이 망친 사람들이 정말 많지. 그 다음에 만약에 내 주변 분위기가 아, 이런 악한 짓은 해도 괜찮아, 다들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나한테 정당성을 부여해준다면 내가 그 말에 혹 넘어가서 나도 악한 짓에 동참하진 않을까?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되지. 과연 나는 저 와중에 저 분위기를 거부하고 나만 올바름을 지킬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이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 있어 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아. 왜냐하면 나는 나를 알고 있거든. 내 안에 악함이 분명히 있다는 걸. 이 중에 한 가지만 얻어 걸려도 내 행복이 다 날아가 버려. 그런데 이거를 다 참았다. 다 어떻게 타인의 악함을 피하고 내 악함을 참았다 쳐보자고. 근데 우리한테 그 다음 기다리고 있는 게 뭐야? 죽음이야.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 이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뺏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너무 다가오기 싫은 그 무서운 게 나한테 다가오고 있어. 그리고 그 다음엔 무엇이 있는지조차 몰라. 정말 궁극적인 공포로 나를 몰아간단 말이야. 이렇게 악함과 죽음이라는 이 거대한 두 가지의 파도는 진짜로 우리를 행복하지 못하게 만들어. 행복을 불가능하게 만들어. 자, 그렇다면은 이거를 어떻게 막을까? 이 수업을 통해서 그걸 얘기하고 싶다라고 했잖아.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은 나는 이걸 막을 방법을 모르겠어. 정말로 아무리 고민하고 고민해봐도 우리의 삶이 악함과 죽음으로부터 완벽하게 자유로워지는 방법, 그걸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들 그냥 무시하면서 애써 무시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 그냥 이걸 다시 쫓는 거지. 아니, 어려운 얘기 하지 마. 그냥 소유, 꿈, 사랑 이걸 달성하면 우리가 행복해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그렇게 말하고 이 세 가지를 얻으려고 막 달려가고 있어. 그러다가 이 한계를 만나서 충격을 받지. 나는 이걸 되게 잘 보여주는 사건이 이번에 머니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지. 그러니까 모르는 친구들 위해서 설명해주자면은 진용진이라는 유튜버가 공개 게임을 열었어. 우리 머니게임이란 걸 해보자. 8명을 모아놓고 그 안에 이 돈을 놓는 거지. 그 다음에 이 8명이 함께 14일을 살아가는데 여기서 돈을 쓰고 그 남은 돈을 가져가는 거야. 근데 각각 돈은 누가 얼마를 썼는지 몰라. 이런 게임을 한번 해보자 라고 열린 거야. 그리고 이 연재가 이미 종료되었고 여기에 참가했던 사람들은 지금 대부분 굉장한 고통을 겪고 있어. 근데 나는 이거 계획될 때부터, 예고 나왔을 때부터 진짜 이거 하면 안 되는데 그 생각이 너무 간절했어. 진짜 사람 인생을 조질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은 여기에 막 참가자들이 몰렸잖아. 너무 짧게 생각하는 것 같은 거야, 그 사람들이. 아니야, 이거는 삶을 망칠 수밖에 없는 테크야. 왜냐면은 일단 자기 안에 악함이 있잖아. 그 악함을 자극하기 좋은 환경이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이익을 공유해야 되고 다른 사람들과 상금을 놓고 경쟁을 해야 돼. 그러면 그 와중에 내 눈앞에 이득이 보이는데 자기 안에 있는 악함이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리고 동시에 타인의 악함을 경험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 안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는 일반 네티즌들이 얼마나 자기 악함을 쏟아놓겠어. 특히 유튜브는 이게 익명 댓글이라서 고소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을 죽여놓는 말을 하겠어. 그러니까 지금 이미 뭐 누구 자살 안 하냐? 크크크 막 이런 말 쓰고 그래. 자살해라 자살해라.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냥 재밌는 뉴스가 보고 싶은 거야. 누가 자살했대. 그러면 지루한 자기 삶에 뭔가 하나의 흥미거리가 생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로 사람의 인생이 망가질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러니까 난 이거는 기획한 사람들도 문제라고 보고 여기에 참가한 사람들도 좀 신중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해. 이건 진짜 그 악함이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악함이 사람을 얼마나 찌를 수 있나 그걸 보여줄 수밖에 없는 환경이야. 우리가 사는 현실이 이래. 그런데 우리가 소유, 꿈, 사랑을 통해서 행복해지겠다고? 소유를 통해서 내가 힘을 얻어? 그러면 그 돈을 가지고 과연 내가 올바른 일만 할 수 있을까? 안 좋은 일에 손대다가 오히려 나를 망치진 않을까? 이미 그렇게 선택한 수많은 사례가 있지. 혹은 내가 악함을 발휘하지 않더라도 이 소유, 모두가 탐내는 소유, 이걸 노리고 타인 악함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그 다음에 꿈도 똑같지. 내가 꿈을 이루어서 힘이 생기면 그거 갖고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야. 그리고 그 꿈에 질투나서 타인이 나한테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고. 아니면 마지막 사랑? 사랑만큼은 고귀하지 않을까?
그래? 내 안에 악함이 있는데? 내 안에 악함이 이 사랑을 변질되게 만들진 않을까? 저 사람을 실망시키진 않을까? 내가 정말 이 사랑을 잘 유지할 수 있을까? 혹은 저 사람의 악함이 이 사랑을 깨트리진 않을까? 악함 때문에 사랑이 깨지니까 이혼도 하고 연인이 헤어지기도 하고 불륜도 발생하고 서로를 증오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거를 힘들게 쫓고 있잖아. 소유, 꿈, 사랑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다. 미안하지만 그 끝에 행복은 없는 것 같아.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나는 왜 너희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 나는 그래서 너희한테 기독교를 소개해주고 싶어. 그리고 지금까지의 이야기들은 너희에게 기독교를 소개하기 위한 이야기들이었어. 사실은 이 말을 하기가 굉장히 좀 긴장되고 떨려. 너희가 느낄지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이 말을 한 순간 너희들이 내 그동안의 강의들 혹은 그동안 내가 보였던 모습들을 아, 뭐야, 결국 교회 얘기하기 위한 거였어? 아, 그래서 그렇게 뭐 친한 척하고 그렇게 한 거였어? 그렇게 생각을 해버릴까봐. 그래서 그동안 내가 했던 얘기들을 되게 허풍처럼 받아들인다거나 아니면 장사 속으로 받아들일까봐 사실은 그게 굉장히 불안하기도 해. 그리고 더 현실적인 두려움을 말해보자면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아. 왜냐면은 기독교의 이미지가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고, 이 성경과 인간 이해를 포함한 그런 기독교 교양 수업들이 보통 종교 강요로 많이 문제가 되잖아. 그러니까 나도 괜히 얘기해서 그런 오해를 받았다가 내 이미지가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또 솔직히 강의 평가가 안 좋으면 어떡하지? 그런 두려움이 있거든. 그래서 그런 두려움 때문에 실제로 지난 학기에는 이 이상까지 얘기하진 않았어. 지금 너희가 딱 들은 데 거기까지만 사실 얘기하고 수업을 마쳤었어. 그런데 내가 굳이 왜 너희한테 기독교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은 나는 너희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아닌데요. 나는 기독교 몰라도 행복한데요. 그냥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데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얘기한 게 그거야. 우리 삶이 행복해지기가 어렵다는 것. 무엇 때문에? 악함과 죽음 때문에. 그런데 기독교는 어떤 종교냐면은 악함과 죽음에 대한 답을 제시하고 있는 종교야.
물론 여러 가지 부정적인 교회의 모습 때문에 그런 걸 잘 말하지 않을 때도 있고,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도 그걸 모를 때도 있겠지. 근데 정말 원래 기독교, 진짜 원래 기독교는 무슨 종교냐면은 이 악함과 죽음에 대한 답을 제공하고 있는 종교야. 내가 말했잖아. 모래성을 잘 쌓는 것보다 중요한 건 모래성을 위협하는 파도를 막을 장치를 마련하는 거. 나는 기독교가 거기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실제로 나 또한 악함과 죽음의 문제 때문에 너무 고민하다가 기독교에서 제시하는 그 답을 듣고 내 인생이 바뀌었어. 그게 뭐 맨날 교회에 나가게 됐고 교회에 헌금을 바치게 됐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순간 내 삶의 행복을 찾았고 그 행복을 너희가 알면 좋겠어. 분명한 건 너희가 지금 그대로 삶의 방식을 유지하다가 언젠가는 그 행복이 막히는 걸 경험할 거야. 왜냐하면 악함과 죽음이 세상에 너무 가득하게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름 악함과 죽음에 대한 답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기독교의 이야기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면 좋겠는 거야. 만약에 너희가 듣고서 아니 들어봤는데 별로던데? 들어봤는데 별로 공감 안 되고 별로 답이 안 되던데? 그럴 수 있겠지. 아니면 너희가 나는 악함과 죽음에 대한 답을 다른 데서 찾았어 라고 한다면 역시 굳이 기독교를 들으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런데 내가 먼저 그 문제를 겁나 고민하고 답을 찾아봤는데 사실 기독교 외에 거기에 대해서 온전한 답을 주는 곳을 엄청 찾아 헤맸는데 나는 사실 못 찾았었어. 그래서 여기 이야기를 너희가 한 번은 들어보면 좋겠는 거야. 왜 종교를 강요하냐고? 아니야. 강요하는 게 진짜 아니야. 다만 기독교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설득력 있게 말하고 싶은 거야. 이거를 무식하게 무조건 믿어야 돼. 안 믿으면 죄인이야. 하나님은 너네 아버지인데 왜 아버지를 거부해? 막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건 전혀 아니야. 그건 아니고 나는 진심으로 너희가 행복하길 바라는 거야. 그래서 굳이 미움받을 각오를 하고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너무 맛집을 알아서 거기서 맛있는 요리를 먹었어. 그러고 나니까 이걸 내가 혼자 알고 있기 너무 아까운 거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나누고 싶은 거지. 특히나 그 사랑하는 사람들이 맛있는 요리를 먹어보지 못해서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들이거든. 그러니까 그 마음이 더욱더 간절한 거야. 그게 바로 내가 너희들에 대해서 갖고 있는 마음이야. 절대 종교를 강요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래서 기말과제도 지난주 강의까지만 기말과제 대상에 넣은 거야. 사실 오늘부터의 강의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안 들어도 돼. 그냥 출석 마크만 찍어 놓으면 돼. 너희한테 하등 손해될 게 없어. 왜냐하면 강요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야. 이거는 강요해서 될 일도 아니고 오히려 강요를 했다간 너희들을 위한다는 내 진심이 뭐랄까 그게 희석될까봐, 그게 난 그래서 그렇게 하기 싫더라고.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서 이 얘기를 한다라는 진심이 좀 다가갔으면 좋겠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난 동원을 하고 있는 거야. 어떻게 좀 느껴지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너희들한테 기독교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물론 그 짧은 몇 주 안에 기독교를 다 소개할 수는 없어. 다만 그런 걸 얘기하려고 해. 기독교는 악함과 죽음에 대한 답을 어떻게 제시하고 있는지, 그것이 우리 삶과 어떻게 관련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나도 그런 악함과 죽음에 대한 답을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 사실은 이번 학기를 시작하면서 이 얘기를 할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을 했어. 그러니까 11주 동안 이 고민을 한 주도 안 했던 주가 없었던 것 같아. 말했던 것처럼 나한테도 위험 부담이 있는 일이기도 하고, 내가 진심을 가지고 있고 없고를 떠나서 굉장히 오해가 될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근데 이번 학기에 너희가 일단 수업을 너무 잘 들어주는 거야. 노트 내용을 봐도 너무 성심성의껏 잘 적어주고 같이 동참해주고 하는 걸 보아서 너희들이라면 내 진심을 꺼내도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 내가 경험한 행복을 모든 진심을 담아서 준비를 해볼게. 그리고 내가 경험한 그 행복이 너희에게도 행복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 다음 주에 보자. 안녕.